오, 머리가 보성말차를 먹었고요. 머리가 산발이네요. 롤드컵 근데 롤드컵 스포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 아, 씨발. 스포 당했는데 롤드컵 스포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 근데 저 스포한 사람 진짜 차단할래요. 그냥 진짜 짜증난다. 저한테 흡연하시는 분들은 알겠는데 담배를 잘못 피면은 이렇게 딸꾹질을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근데 그런 상황이고요. 아, 저 근데 저한테 있어서 롤드컵은 진짜로 그냥 자기 전에 제 enjoy 포인트고, 그리고 진짜 달래주는 건데 그렇게 스포일러 하시면은 아, 좀 기분이 좀 그래요. 근데 그걸 봤으니까 너무 화난다. 딸꾹질 안 하기 위해서 코 막고 물 먹었습니다. 잠시 숨을 참으면 딸꾹질 멈출 수 있어요. 오케이.
멈췄나? 어쨌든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진짜 롤드컵은 진짜 저 자기 전에 enjoy life라서 그걸 스포하는 건 진짜 선 넘었지. 진짜 그 새끼 진짜 다 가지고 죽여버리고 싶다. 담원 졌다고 한 새끼 진짜. 아, 봐버렸네. 미친놈인가? 개짜증난다. 저 진짜 그거 진짜 진심으로 자기 전에 보려고 참고 있었는데 오늘 했잖아요, 심지어 롤드컵. 근데 저는 오늘 낮에 작업하느라고 못 보고, 아, 존나 빡친다 진짜. 아, 진짜 개빡친다. 왜 그래? 그냥 아, 왜 그래? 왜? 내가 본지 안 본지도 몰랐잖아. 근데 어쨌든 그 사람들은 강퇴시켰어요. 왜 상방을 안 보냐니. 나도 먹고 살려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회사원의 마인드죠. 먹고 살려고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자기 전에 다시 보기로 이렇게, 저 그거 알잖아요. 네이버 TV로 다시 보려고 하면은 그 이긴 사람 인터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긴 사람 인터뷰 안 보려고 막 실론 뜨고 막 이렇게 이렇게 넘겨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제 재생 목록에 있는 재생 시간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1시간 넘는 거면은 이제 그게 본 세트겠구나 해가지고 이제 아, 근데 개빡치네. 미친놈인가? 왜? 왜 그러지? 아, 진짜 평생 저주받았으면 좋겠다. EDG DK라고도 하지 마세요. 저는 젠지가 EDG 이긴 것도 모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 진짜 괜히 켰어 그냥 라이브. 싫어요 여러분. 진짜로 짜증나요.
키드밀리 앨범 계획이요. 키드밀리 앨범 계획은 내년 초순에 나올 거고요. 그리고 11월 달에 싱글 나올 거고요. 12월 달에 싱글 나올 겁니다. 11월, 12월. 그럼 이만. 근데 진짜 그 담원 스포일러 한 새끼는 아, 룸 서비스 시켜가지고 아씨, 저 끌게요. 근데 진짜.